에이티즈 공식 응원봉 매핑 방법. 에이티즈 라이티니 앱을 다운로드한 후 실행합니다. 하단의 콘서트 메뉴로 들어갑니다. 관람할 콘서트를 클릭 후 티켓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가지고 계신 티켓의 회차를 선택한 후 좌석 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입력한 좌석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고 응원봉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연결할 응원도구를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응원도구 탐색창이 뜨면 응원봉의 버튼을 삼 초간 눌러 전원을 킨 후 버튼을 더블 클릭해주세요. 매핑할 응원도구를 찾았습니다. 라는 창에 뜬 색상과 가지고 계신 응원봉의 엘이디 색상이 일치하면 응원봉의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앱 화면에 뜬 색상과 가지고 계신 응원봉의 엘이디 색상이 일치하지 않으면 취소 버튼을 누른 후 다시 탐색해 주시길 바랍니다. 색이 일치하여 응원봉의 버튼을 한번 눌러 다음 창으로 넘어가면 응원봉의 엘이디에서 무지개 컬러가 나오면서 매핑이 진행됩니다. 응원봉이 정상적으로 매핑되었다면 응원봉 엘이디에서 화이트 색상이 나옵니다.